수 있도록 참 분발하는 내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2017년도에 이사님들 많이 고생들 하셨고요. 또 특히 김영선 부회장님 또 우리 이동훈 부회장님께서 열심히 해주셔서 그냥 힘든 뭐 상공회의소를 열심히 끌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까 이사장님 말씀대로 2018년도에는 좋은 리더가 나와서 좀 더 발전되는 상공회의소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년 해왔듯이 그 장학금 기금 전달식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는 골프 대회를 통해서 지난 5월 골프 대회를 통해서 나온 금액을 가지고 도네이션을 했고요. 그리고 7월에 스코어를 통해서 저희가 세미나를 했습니다.
ASU 한글학교 장학금 1,000불이 나갔고요. 럭키사인 정병관 씨죠, 그분이. 그분 돌아가셔서 조의금이 나갔고 문인협회 협조금 이렇게 해서.
임기는 끝났으니까 그러면은 뭐 상임위원회가 그러기 위해서 존재하는 거니까 상임위원회에서 일단 상임위원 체제로 일단 가면서 뭐 수개월 안에 뭐 좋은 분이 있으면 영입하는 방향으로 이런 체제가 좀 바뀌어져야 될 거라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우리가 미리 벌써 얘기를 해놓은 거니까 그건 그렇게 하는 식으로 한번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다시 상공회의소를 이끌게 됐는데요. 전직 회장님들이 다 훌륭하게 해오셨는데 제가 누가 되지 않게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상공회의소로 만들어내는데 일조를 하겠습니다. 제가 솔직히 또 이 말을 하는 이유는 오늘 아시아나 마켓 오픈식을 하는데 굉장히 제가 마음이 아팠습니다. 왜 아팠냐? 분명히 아시아나 마켓에서 비즈니스인데 한인회장이 취임사하는 건 당연한 건데 또 그 다음에 우리 상공회의소 회장이 취임사, 격려사 뭐 이런 거를 해야 되는 입장인데 이걸 못하니까 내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상공회의소 멤버의 한 사람으로서. 근데 아시아나 마켓을 뭐 일이 잘못됐다고 해서 그쪽을 탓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 상공회의소 탓을 하는 겁니다, 저는. 왜냐, 그쪽에서도 무슨 행사 준비에 바쁘면은 우리 사무총장이나 수석부회장이나 가서 이렇게 앞으로 하게 됐으면은 우리 상공회의소 회장이 격려사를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조율을 먼저 했어야 되는데 그런 거를 못했기 때문에 상공회의소 멤버의 한 사람으로서 참 가슴이 아팠고요. 요걸 계기로 내년에는 2018년도서부터는 우리 상공회에서의 좀 위상을 확실하게 갖고 나가고요. 두 번째로서는 앞으로 상공에서 새로운 회장님을 모시는데 전적으로 최선을 빠른 시일 안에 멋진 회장을 영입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